유료 강의 내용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언제 비공개로 전환될지 몰라요. 이 내용을 배워서 상품 등록과 가격 세팅을 하신다면 빠른 상위 노출과 구매 전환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잰수성가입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에서 쿠팡 윙 판매의 치트키를 갖고 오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너무 늦었죠. 제가 지난달에 월 매출 일억을 찍느라 좀 많이 바빴습니다. 오늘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아서 유료 강의 내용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언제 비공개로 전환될지 몰라요. 바로 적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쿠팡이라는 플랫폼에서 크게 판매량을 일으키기 위해서 판매자로서 꼭 알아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가격과 리뷰인데요. 오늘 이 내용을 배워서 상품 등록과 가격 세팅을 하신다면 빠른 상위 노출과 구매 전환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초보 셀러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상품 등록 A부터 Z까지 같이 하면서 이 내용을 녹여보도록 할게요.
상위 노출로 이루어지는 상품 등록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쿠팡윙에 로그인을 하고 상품 관리, 상품 등록으로 들어와 줍니다. 가장 첫 번째로 상품명을 정할 건데요. 상품명을 정할 때는 우리가 이미 있는 정답지를 보고 가면 굉장히 빠르고 쉽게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쿠팡이라는 플랫폼은 정답지를 보고 그대로 베낄 시에는 아이템 위너로 매칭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품명의 조합을 바꿔주시거나 본인만의 상품임을 나타내는 내용을 앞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해당 내용을 확인을 하는데요. 본인이 팔 상품을 검색해 주시고 아래로 내려오면 빅파워 이상 되는 스토어의 내용을 참고를 합니다. 해당 스토어의 상품이 잘 팔리고 있으니 그대로 가져와서 남겨보도록 할게요. 이 중에 버릴 키워드는 버리고 내 상품의 특성과 너무 다르다 하면 버려주고 살릴 키워드는 살려주면서 키워드의 조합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은 상호명이니 버리셔야겠죠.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고 싶지 않은 키워드들은 버려주고 상품명의 조합을 바꿔주시면 돼요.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앞단으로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제일 앞단에 본인의 상호명 혹은 브랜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상품명 만들기는 끝이에요. 처음에 판매를 하실 땐 해당 상품이 잘 팔릴지 잘 팔리지 않을지 초보 셀러분들께서는 정확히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해당 상품이 잘 팔리게 되면 그때 가서 고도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카테고리인데요. 추천 카테고리로 쿠팡이 알려주는 카테고리를 선택하셔도 괜찮고 다른 상품이 어떻게 쿠팡에서 팔리는지 확인을 한 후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쿠팡에 본인의 팔 상품을 검색을 해주시고 아무 상품이나 들어가서 해당 카테고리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옵션인데요. 자, 정확한 옵션을 입력해야 상위 노출에 유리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때문에 쿠팡에서 제시하는 해당 가이드를 정확하게 넣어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아요. 옵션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재고 수량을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실제 제가 사입한 재고가 있는 게 아니라면 편의상 구구구구를 넣어놓고 나중에 거래처에 확인해서 다시 한 번 더 변경을 해주는 편이에요. 다음으로는 가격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가격 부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나머지 내용을 다 입력하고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옵션까지 설명을 해주고 나면 상품 미리 보기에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 화면이 이렇게 뜨고 상품 상세 화면이 이렇게 뜨실 거예요. 다음은 상품 이미지로 넘어와서 썸네일부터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썸네일은 아래 가이드에 맞춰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 이미지는 넣어주셔도 괜찮고 넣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본인의 상품의 특성에 맞춰 등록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상세 설명으로 넘어와서 상세 페이지를 넣어볼 건데요. 가로 칠백팔십 픽셀만 정확히 맞춰주시고 세로는 삼만 픽셀 이하로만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의 사진을 등록을 하고 가운데 정렬로 잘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실제 크기를 눌러서 한번 내용을 확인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 아래 하단으로 내려와서 상품 주요 정보를 적어줄 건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브랜드와 제조사예요. 해당 내용의 브랜드와 제조사를 적게 되면 똑같이 팔고 있는 다른 위탁 판매자들과 아이템 위너로 매칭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때문에 해당 내용을 본인 브랜드 혹은 본인 상호명으로 적어주시면 아이템 위너로 매칭될 가능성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어요. 위에 상품명과 같은 위치이겠죠.
상품 유형까지만 선택해 주시고 아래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 본인의 상품에 맞는 부분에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검색어 파트인데요. 태그는 최대 스무 개까지 입력이 가능하고 해당 내용을 잘 활용하게 되면 해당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로 이루어지는 내용을 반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입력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만 이 내용은 주관적인 내용으로 입력하기보단 데이터를 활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보통 셀러라이프라는 페이지를 이용해서 해당 내용을 반영하고 있어요. 등록하고자 하는 상품을 넣고 검색을 해주시면 쿠팡 연관 키워드, 쿠팡 검색 자동 완성 키워드들이 뜰 거예요. 해당 내용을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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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이렇게 키워드를 선택하시면 여기에 입력이 됩니다. 중복되는 내용은 알아서 자동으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키워드 열두 개가 들어왔는데 우리가 총 스무 개까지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른 연관 키워드나 검색 키워드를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 스무 개까지를 채워서 키워드 복사를 누르고 태그 부분에 붙여넣기, 엔터를 누르시면 한 번에 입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검색 필터인데요. 검색 필터는 해당 내용을 넣어주면 너무 좋지만 아직은 상품을 판매하는 부분에 있어서 해당 내용을 검색 키워드에 맞게 넣기에는 초보 셀러분들께서는 어려울 수 있어요. 때문에 해당 내용은 우선은 그냥 넘어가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중에 광고 보고서를 보고 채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상품 정보 제공 고시인데요. 저는 보통 이 내용을 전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로 체크해 놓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제 상품에 맞게 선택을 해주고 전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로 넣어두도록 할게요. 다음은 출고지를 등록한 후 출고지를 설정해 주시고 택배사와 배송 방법에 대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품 출고지 설정, 배송 방법, 일반 배송 설정, 묶음 배송, 가능 불가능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무료 배송으로 설정해 놓는 부분인데요. 쿠팡이라는 플랫폼은 무료 배송과 빠른 배송으로 소비자에게 다가갔던 플랫폼으로서 조금 더 나의 상품을 상위 노출 로직에 걸리게 하려면 무료 배송으로 선택해 주시고 기본 출고 소요일을 이 일 이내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지만 나의 위탁처에서 당일 출고 혹은 빠른 배송이 불가능하다면 그 부분 역시 판매자 점수에서 하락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챙겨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반품 교환인데요. 반품 교환지를 등록해 주시고 초도 배송비는 본인의 택배비만큼 적어주시면 반품될 때 해당 내용이 반영되어서 청구가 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상품 등록 내용이 다 완료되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남겨두었던 가장 중요한 판매가 설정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해당 상품을 판매한다고 했을 때 판매가를 삼만 원으로 두고 할인율을 오십 퍼센트로 설정하는 것과 판매가를 만 오천 원으로 두고 할인율을 영 퍼센트로 주는 것, 어느 게 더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는 것처럼 보여질까요? 당연히 판매가 삼만 원에 할인율 오십 퍼센트로 넣어서 더 나은 혜택을 줄 수 있는 상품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인식한 상품들이 더 상단으로 나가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당 내용을 정상가에서 판매가 할인율로 반영하는 것이 아닌 정상가는 정상가대로 두고 판매가에서 진짜 할인으로 설정되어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선 정상가는 일정 상품이 할인되어 보일 수 있는 가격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판매가는 본인이 판매하고자 하는 가격에 일정 정액 이상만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해당 상품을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할 건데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만 원 정액이 더 들어가게끔 설정을 해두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 판매자 자동 가격 조정이 설정이 될 거예요. 이 내용은 이대로 반영될 수 있게 놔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판매 요청을 눌러주시고 상품 목록으로 들어가서 해당 상품이 승인 완료가 될 때까지 새로 고침을 해서 기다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상품에 대한 옵션 아이디가 발급이 되게 되어 있어요. 해당 옵션 아이디를 복사해 놓으시고 이제 진짜 할인을 설정해서 상위 노출로 갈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프로모션, 할인 쿠폰 관리, 두 가지 할인 쿠폰을 본인이 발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는 보통 즉시 할인 쿠폰으로 발행을 하는데요. 아래 보시면 할인이 적용된 가격이 즉시 할인가로 노출되어 할인 혜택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라는 멘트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상품이 즉시 할인으로 표시되게 되면서 조금 더 상단으로 노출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반영되게 되어 있어요. 때문에 우리는 이 할인 쿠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할인 쿠폰을 만드는 방법은 할인 쿠폰 만들기, 즉시 할인 쿠폰, 일만 원 정액권. 아까 만 원이 할인되게끔 가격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저는 일만 원짜리 할인 쿠폰을 만들 거예요. 수량별 정액 만 원, 복사해놨던 옵션 번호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하시면 상품이 조회가 되고 할인 쿠폰 적용을 누르시면 이제 이 제품은 한 시간 뒤부터 바로 쿠폰이 적용되어 즉시 할인가로 판매가에서 직접적인 할인이 드러나 보이게 바로 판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즉시 할인가가 적용이 되어서 쿠팡이 보기에 소비자에게 조금 더 나은 가격 혜택을 제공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상품 등록, 그 다음에 가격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해당 내용을 지금 바로 적용하시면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군 중 안에서도 조금 더 빠르게 노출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